아멘. 오래된 서구 풍습에는 어머니가 시집가는 딸에게 진주를 건네는 관습이 있습니다. 얼어붙은 눈물이라고 불리우는 이 진주에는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딸이 시집을 가서 흘려야 될 눈물에 대한 교훈이고요. 또 하나는 그 눈물을 흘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눈물은 가치 있는 것을 교훈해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의미는 진주가 생성되는 과정을 보면 더욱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이 진주는 본래 아비큘레데라고 불려지는 굴 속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굴 속에 모래알이 가끔 조그만 모래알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모래알이 들어오게 되면 진주조개는 고통스러워하면서 나, 나카라는 물질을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진주조개가 둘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모래알이 들어왔을 때 그냥 내버려 두거나 아니면 고통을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나카라는 물질을 분배하거나. 근데 나카라는 물질을 계속해서 분배하게 되면 처음에는 조그만 모래알이 그 주변에 나카라는 물질로 계속해서 덮여지게 돼서 그것이 수개월, 많게는 수년이 지나면 그것이 진주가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물론 다른 선택, 그냥 그것을 하기 싫어서 있으면요, 그때 잠깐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그 모래알 때문에 그 살이 썩어서 언젠가는 그 진주조개는 죽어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크고 작은 모래알들이 계속해서 굴러 들어옵니다. 그때 우리들이 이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보배로운 진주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그냥 썩어 없애버릴 것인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는데요. 진주보다 귀한 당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laughs> 네, 참 이 너무 좋은 고백인데 참 이렇게 우리의 입술로 말하면은 머릿속에는 생각이 되는데 말로 나가기 참 힘들죠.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을 보면은 오늘 이렇게 식사도 못하시고 바로 오신 분도 계시고요. 또 여러 가지 힘든 일로 오늘 하루 정말 어버이날이지만 전화 한 통 할 시간 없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하다가 오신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고 바라보면 정말 진주보다 귀한 모습이죠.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 정말 소망이 없던 원래 이 땅 가운데서도 예전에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비쳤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이런 복음이 일어난 것이 그냥 우연으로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일어난 일일까요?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오랫동안 기도한 그 응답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도록 기도하고 준비했던 그분들이 있기에 이 나라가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어버이날이기도 한데요. 우리의 부모 세대가 좀 덜 먹고, 아니 못 먹고 못 입고, 이 못 입은 대가로 우리는 그때보다는 더 잘 먹고 우리는 더 잘 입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좀 더 배우게 하시려고 그분들은 그분들이 배울 수 있는 권리를 다 포기하셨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우리들이 최고의 찬사를 보내주어야 할 우리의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하고 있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함께 생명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이렇게 예수 잘 믿으며 신앙생활하는 모습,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바로 누군가에게 기도를 시키셨고 그가 순종함으로 기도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기도, 누군가의 기도로 우리는 커왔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 또는 혼자서 예수 믿으신 분들이라면 그 누군가의 기도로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란데요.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는, 있다는 것은 기도한 후에 기도 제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할 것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요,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하는 법을 알지 못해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 소망이 없고요, 환경을 원망할 뿐입니다. 심지어는 자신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그 부모들 원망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십니까? 아니면 기도를 통하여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분명히 소망을 붙잡고 나가시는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기도로 소망을 붙잡고 가는 여인이 오늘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한나라는 여인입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남편 엘가나와의 관계 가운데 아내가 한 명 더 있었는데요. 그 이름이 브닌나라고 합니다. 이 브닌나라는 여인이 한나의 마음을 얼마나 격동시켰는지 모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바로 한나의 마음입니다. 격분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 마음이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고통스러우면 어떻습니까? 칠 절에도 보면 한나가 먹고 울고 먹지 아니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힘드니까 어떻습니까? 맛있는 음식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슬픕니다. 이런 슬픔 때문에 한나의 마음이 더욱더 괴로웠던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한나가 할 수 있는 최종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깐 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환경을 이기기 위해서, 그 시간을 견디기 위하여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억울한 심정을 누구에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브닌나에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엘가나한테 이야기를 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지만 그 마음의 위로함을 받지를 못합니다. 이 억울한 심정 어떻게 풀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 표현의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 답답한 심정을 하나님께 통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 억울한 마음을 그대로 쏟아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만이 내 마음을 알 것이라고 기도했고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모든 원하는 바를 하나님 앞에 아뢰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기도했던 그 시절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기도를 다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전을 생각해 보면 참 힘들고 어려웠을 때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예전에 제가 군대에서 운전병으로 잠깐 있을 때 파견을 갔는데요. 그곳에서 참 그때 저희 집이 말로 못할 조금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데 그 어려운 일들가에서 제가 이제 떨어져 있으니까 아들로서 해줄 수 있는 것은 없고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겠더라고요. 제가 신앙이 좋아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그때 열심히 이 기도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정말 하나님 앞에 있는 마음을 그대로 아뢰 수밖에 없는, 그 누군가에도 말을 할 수가 없고요. 그 누군가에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 아랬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환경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많이 기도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의 깊이가 점점 깊어집니다. 기도의 깊이가 깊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기도를 통하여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나가 단순히 자녀가 없으니까 그냥 자녀 한 명만 달라고만 기도했을까요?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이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종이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단순히 자녀가 없어서 그냥 한 사람을 낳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라면요, 굳이 서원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때 당시의 서원은 우리가 지금의 의미, 이 지금의 서원의 의미와는 사뭇 다르기 때문에요. 그때는 젖을 뗀과 동시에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기 때문에 내 자녀로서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한나는 기도를 통하여서 한 사람을 구별된 사역자로 이제는 세우기 위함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기도시키시고, 그래서 한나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기도 응답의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고 한나의 모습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즉시 마음의 근심이 사라졌습니다. 현실은 현실 가운데서 기도 응답이 됐습니까? 아닙니다. 이루어진 것은 없어도요, 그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가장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그냥 시간 문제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때가 되었을 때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습니다. 태의문이 열려서 임신하고 때가 되었을 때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문제는요, 기도의 응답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한나는 그 아이를 낳자마자 정성껏 그 사랑하는 아들 사무엘을 양육하였습니다. 기도에서 얻은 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둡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말은 내가 그 책임을 가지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를 돌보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양육하였습니다. 기도에서 응답받았지만 기도가 끝난 것이 아니라 기도로서 계속 양육했던 것입니다. 바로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모습은 우리의 그 삶의 현실 가운데 이렇게 아들이 태어나거나 이 기도의 응답이 되었을 때 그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바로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젖떼기 전까지 엄마의 품에서 사무엘은 그렇게 자라갔습니다. 훗날에 민족적 사명을 감당하기, 사명을 감당할 때 밑거름이 바로 어머님의 기도였고, 기도로 감당한 양육 때문에 이 사무엘은 그 어린 때를 잘 이렇게 양육받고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이 사무엘을 이제 바치게 되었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요, 이렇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 젖된 아이를 사무엘이 서너 살이 되었을 때 엘리에게 그 성소의 생활을 하도록 여호와 앞에 바치면서 고백했던 것입니다. 내게 구하여 기도한 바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으니까 그러므로 나도 이제 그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대충 드렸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사무엘, 이 사무엘이 정말 잘 자랄 수 있도록 한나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모든 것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그를 양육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한 대로 순종하고 순종하기 위하여 기도했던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과 순종하는 삶은요, 별개가 아닙니다. 기도 없이 순종할 수 없고 순종이 없는 기도의 삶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이 신앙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그 뒤에 십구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여러분들 이 옷을 만드는 게 지금은 우리가 쉽게, 물론 지금 만들어도 오래 걸리지만 이 당시에서는 옷을 만든다는 게 참 어려운 작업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하나 옷을 만들어가는 그때 한나가 무엇을 했을까요? 기도했을 겁니다. 이 옷을 입는 사랑하는 나의 아들, 물론 이제는 내 품에 없고 하나님께 내가 모든 것을 바쳤지만 그 아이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했을 거고요. 옷을 지을 때마다 옷을 보며 사무엘을 생각했을 거고, 사무엘도 그 옷을 입을 때 그 어머니의 그 생각하면서 분명히 그의 삶에 또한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준비했었을 것입니다. 스무 살의 남자가 군대를 가도 어머님이 보고 싶어서 웁니다. 하물며 젖된 후에 이별을 한 이 남자아이, 이 사무엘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계속해서 자라나게 되고요. 이 말씀도 가능한 것은 바로 어머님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계속해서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렇게 되고요. 나중에는 여호와 앞에 선지자로 세움을 받았다라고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오늘날로 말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모든 사람들이 사무엘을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다 인정을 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처음에는 계속해서 응답되지 않는 것 같고 한 사람의 생명만 있으면 하는 바람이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응답되지 않아서 마음에 참 아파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그 한나의 기도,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시는 그 계획과 그 모든 모양으로 만들어 갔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이 사무엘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이 중요한 전환기의 그 시점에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사사이기도 하고요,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전 지역을 두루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육자의 역할도 감당했고요. 한 시대를 감당하는 두 명의 왕을 세우기도 하고 한 명이 한 명을 폐위시키기도 하고, 또한 사울왕 앞에서 담대하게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그냥 사무엘 상하를 읽으면 사울에 대해서 사무엘이 말하는 것이 아 그냥 말하는 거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사람의 목숨이 달려있는 일입니다. 결코 쉬운 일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위치에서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대로 전했던 사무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사람들이 사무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여도 거절하고 자신의 욕심을 위하는 자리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하여 애썼던 귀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젊은 선지자들을 잘 양육시켜서 훈련시킨 귀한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또한 그의 마지막 그 사역 가운데 이제는 기도의 일꾼이 되어서 기도에 쉬는 죄를 결코 범하지 않겠다라고 수많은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귀한 인물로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까요? 한나, 사랑하는 그 어머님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어쩌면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빨리 응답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혹시 낙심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깨어 계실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한 기도할 제목도 계속해서 알려주십니다. 또한 기도한 후에는 그 기도 제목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더 원대한 뜻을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만지시고 계시고 더 좋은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만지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참 자녀들이 아프거나 아니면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삶에 또한 우환이 있다라고 걱정하십니까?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가 때문에 고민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더 귀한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현상과 환경만을 바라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 기도에, 기도를 쉬지 마시고 계속해서 기도에 힘쓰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 그리고 나의 기도를 통하여 그 누군가의 삶이 분명히 변화될 수 있기에 최선을 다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언덕길로 올라갈 때 이 말씀을 마무리하는데요. 언덕길로 올라갈 때 공을 가지고 올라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공을 가지고 올라가다가 쉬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데 잠깐 쉬게 되면요, 그 손을 놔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공은 굴러 내려갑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최소 한 그 상황을 유지할 수는 있는데 내가 모든 것을 놓아버리면 원상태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 아니면 오늘 어버이날이기도 한데 어쩌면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도저히 변할 것 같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의 모습, 또한 내 사랑하는 가족의 모습, 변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것은 우리들의 생각일 뿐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시간 가운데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 한마디라도 땅에 떨어지냐? 결코 아닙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 나는 그 기도 제목 때문에 기도를 했는데, 나는 내 남편 때문에 내 아내 때문에 모든 것을 기도를 했지만 결국은 그것을 통하여 더 좋은 것으로, 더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먼저는 나를 변화시키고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께서 귀한 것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항상 이렇게 우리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에 동참하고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